음, 누구지? 아무도 없는데? 음, 잠 온다. 아, 누구야? 누가 장난치는 거야? 아, 누군데 내가 문을 두드려. 아무도 없는데? 어! 아, 뭐야, 이 사람들. 아, 잠시만. 이 사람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지금 뭐하러 가요? 어디 가는 거예요?
정보하러 갑니다.
아, 저 빨리 좀 해보세요. 자, 이제 시작, 시작, 시작하면 되, 되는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확실히 헐렁한데? 오, 잠시만. 우와. 아, 카메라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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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지금, 어, 신발이 양쪽 다 묶여있. 잠시만, 이거 신발 벗고 맨발로 하면 안 되나?
아, 근데 이거 신발을 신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바닥이 더럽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야 될 것 같고.
저희 보니까 여기가 좀 신기해요. 일단 여기 보면은 서랍 같은 게 다 무너져 있고, 오, 여기 보면은 집이 무너진 것 같아요. 이상해, 이상해. 어쨌든 방탈출 시작해봅시다. 여기 무전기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힌트 뭐 물어볼 때 하는 건가? 여기는 허팝, 여기는 허팝 응답하라. 나 그냥 문 열어주면 안 되나, 오빠? 아, 문제를 풀고 방을 탈출하래요. 여기 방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앞에 보면 뚫려 있어요. 어쨌든 아, 이거 지금 신발이 의자랑 묶여 있어가지고,
많이 불편해요. 오른쪽은 보니까 알파벳 다섯 개 자물쇠고요. 왼쪽은 숫자 세 개 자물쇠네요.
그리고 이 앞에 보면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누군가 중요한 것을 숨기고 있는 것 같은 게 분명하다.
이런 게 있고, 여기 바닥에 파란색 분필로 뭔가 쓰여져 있어요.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건데, 어 근데 여기 보면은 하나가 모자란 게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하나 모자라고, 여기도 하나 모자래. 뭐지 뭐지? 그리고 또 어 잠시만, 하나, 둘, 셋, 요거 숫자 세 개 자물쇠. 그렇다는 거는 이걸로 이걸 푸는 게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푸는 거지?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사.
이렇게 풀면 이거 답, 답이 좀 이상한데? 이게 너무 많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닌데. 팔, 칠, 오십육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이게
이거 그림 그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오, 하나, 둘, 이, 오, 이 아닌가? 해볼까요? 이, 오, 이, 이, 오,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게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고 일, 이, 삼, 사, 오 아닌가? 다시, 다시. 그럼 이게 일, 일, 이, 삼, 사, 일, 일, 사, 일 아닌가? 자, 이번에 해보자. 일, 사, 일. 자, 과연 제발, 제발. 오, 오! 됐다. 자, 시작이 좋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왼쪽 발 자유로워졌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이 남긴 했는데 이거 그냥 의자 가지고 나갈까 같이? 으쌰, 으쌰, 으쌰 이렇게 나가면 안 되나? 자, 이쪽 구경 좀 할까? 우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우와, 이 바닥이 뚫려 있어. 여기 먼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우와, 먼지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는 막아놨어요. 가지 말라는 것 같은데, 이야, 장난 아니다. 와, 여기도 뚫려 있어.
와, 뭔가.
진짜 건물이 엄청 오래돼서 부서진 건지 아니면 일부러 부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이거 풀었고.
자, 이제 뭐 해야 되지? 어? 여기 거울이 있는데? 안녕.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비가 있는데 이게 좌우 대칭이에요. 이거 약간 갤럭시 폴더 바탕화면 같기도 한데 비었고
여기 또 뭐 없나? 어, 잠시만. 이거, 이거는 진짜 여기 원래 있던 것 같아. 이 먼지 보세요. 거의? 여기도 뭐 없어, 없어, 없어. 뭐 없나? 오, 무섭다. 여기 뭐 없어. 뭐, 어? 여기 뭐 있다. 찾았다. 자, 여기 보면은 구독, 좋아요 있네. 여러분들 구독 다들 하셨죠? 감사합니다. 바닥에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자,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글자 쓰고 낙서해가지고 가운데 이거 버튼 누르면 사라지는 거. 이게 있다는 거는 뭔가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걸 예상할 수 있는 아이템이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숫자 세 개 자물쇠인데
안에 허팝 소화기가 있고 여기 이거 손전등이 있어요.
뭔가 어두운 데를 가야 되나? 손전등이 있는 거 보니까. 자, 여기 문제가 있는데
운전 중 지진이 나면 정차 후 창문을 열어둬야 한다. 가스가 새어나와 창문을 열고 가스가 밖으로 나가도록 선풍기를 켰다. 안전한 대처이다. 매년 십일월 구일은 소방의 날로 지정되어 있다. 일일구. 화재 시 젖은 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은 후 낮은 자세로 대피해야 한다. 야외에서 놀다가 지진이 발생한 경우 건물 일 층으로 대피해야 한다. 건물 일 층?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책상 밑 이런 데 숨어야 되는 거 아닌가? 불이 옷에 붙었을 시 두 손으로 눈과 입을 가린 채 바닥에서 뒹굴어야 한다.
어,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근데 이게 이거를 푸는 열쇠인 것 같은데 일일구, 일일구 아닐까?
일일구는 아닌 것 같아요. 나머지 문제들이 의미가 없어지잖아.
음, 이게, 이게, 이게 보니까 여기서 맞는 거, 이 앞에 숫자가 있으니까 이 숫자를 이용해야 돼. 왜냐, 이게 숫자 자물쇠니까 숫자가 뭔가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운전 중 지진이 나면 정차 후 창문을 열어둬야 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가스가 새어나 창문을 열고 가스가 새어나 밖으로 안전한 대처. 이거 애매해. 자, 그리고 십일월 구일 소방의 날로 지정되어 있다. 이거 잘 모르겠는데 맞는 것 같아요. 일일구잖아. 자, 그리고 화재 시 젖은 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은 후 낮은 자세로 이거 맞고 야외에서 일 층 건물 모르겠는데
이 번, 삼 번, 사 번, 이, 삼, 사 맞는 것 같은데 이, 삼, 사, 이, 삼, 사 해볼까요? 야, 이거 바로 맞추면 대박이다. 이, 삼, 사. 제발. 아니네. 이, 삼, 사 아닌가 보다. 아, 이 힘으로 그냥 열면 안 되나? 이야, 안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안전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평소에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허팝이 몰라서 문제지 지금.
이, 사, 오.
자, 이거 진짜 경우의 수를 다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문아 열려라 이거 열려라 열려라.
삼 번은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일일구가 십일월 구일 이거 정말 날짜가 대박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무조건 맞다고 보고 간다면 화재 시 젖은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은 후 낮은 자세로. 네, 왜냐하면 뜨거운 게 위로 가니까. 사 번도 맞아요. 삼, 사가 맞다고 보면은
오 번 아니면 육 번인데 삼, 사, 육 가볼까? 오! 이렇게 과학적으로 풀어야 돼. 과학적으로.
자, 이거 진짜 경우의 수를 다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하하하하하하. 아, 소화기. 자, 이거 후레쉬 이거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잠시만. 되는 거 맞아? 안 되는데? 오, 된다. 작동이.
됐다 안 됐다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와, 이거 바닥에 딱 놔두면 받침대도 있네.
이, 이건 뭐지? 여기 불도 있는데? 이 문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어, 문 잠겼어. 뭐야? 이 불이 있지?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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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닐 수는 없잖아, 이거. 지금 요거 안 풀었거든요? 여기 이거 나비 좌우 대칭. 이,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안녕, 나는 허팝이라고 해. 좋아요. 아, 지금 이렇게 의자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방탈출을 할 수는 없고. 잠시만. 좌우 대칭. 좌우. 그러면은 허팝의 왼쪽만 거울에 비치고 오른쪽만 비치고 아닌데?
거울을 이용해야지 좌우가 반사가 되니까.
뭘까? 뭐지? 오, 잠시만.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요 허팝하고 적혀있거든요? 사람은 도구를 이용해야지. 자,
H E O P O P P O W E R 이건데
보기 좋게 좌우를 바꾸는 거야.
앞이랑 뒤를 바꿔 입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잘 보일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H E O P O P P O W E R 요거를 좌우 거꾸로 하면은
이런 글자가 돼요.
R E W O P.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좌우 대칭을 하면은 영 영 이 이 H A 팔 팔 오. 이 W는 좌우 대칭하면은 똑같잖아. 그럼 이게 좌우 대칭해서 U가 되네요. U O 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닌데? 왜냐하면 이게 알파벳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거 아닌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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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H E O P O P R E W O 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근데 이거는 다섯 개잖아. 그러면 여기서 몇 개 빼야 되면, 그렇지. 좌우. 그러면
좌우 똑같은 거 H O O O W. 자, 그럼 빼면은 H O O O W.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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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좌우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H O O W 한번. 어? 이거 열자마자 부서지네. <laughs> 그렇지. I am 허팝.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야, 뭐야 이거 소파야, 소파. 티비에 먼지 보세요. 와. 오, 야, 여기도 구, 구멍이. 오, 잠시만. 알파벳 같은 게 벽에 붙어 있어요. 저거 나중에 내려가서 푸는 것 같은데. 야, 안, 안 푼 거 없지? 잠시만. 다, 다 풀었는데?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문이 잠겨 있어요. 그러면 불, 잠시만. 불, 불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불에다가 하는 건가? 이렇게? 오, 뭐야? 오! 오! 오!
어, 이거 진, 진짜 우리 이거 이거 소화기 소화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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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소화기 가지고 있지? 오, 와, 리얼한데 이거? 야.
다 껐다. 야, 이거 소화기 작은데 엄청 잘 꺼지네. 소화기 혹시 모르니까 하나 주머니에 챙겨가야겠다. 주머니에 딱 쏙 넣어가지고 후레쉬 가지고 무전기 가지고.
이게 여기 있다는 거는 이게 밑으로 가라는 것 같죠? 약간 느낌이. 왜 장갑이 있네? 그럼 장갑으로 이렇게 해서 그거를 옮겨서.
엄청 무거워. 와!
자, 그러면 아 근데 위에도 궁금한데 위에 한번 갈까? 위에 한번 가볼게요. 와, 낙엽지다. 이제 가을인가 보다. 위로 왔습니다. 여기 옥상인 것 같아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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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문에 거미 있고, 잠시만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왜냐하면 여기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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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장난 아니에요. 와, 대박. 여기 도대체 무, 뭐, 무슨 건물이야 이거? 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 진짜 붕괴 건물이 맞는 것 같아. 안녕 거미. 와, 진짜 여기 붕괴됐던 건물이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근데 길이 없어. 길이 없으니까 다시 내려갈게요. 잠시만, 여기 거미가 있으니까. 어, 무섭다, 무섭다. 자, 다시 준비 시작. 어, 됐다.
안녕 거미, 잘 있어.
내려갑시다. 여기 불도 껐고.
이게 여기 내려가는 계단을 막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와, 여기도 창문 쪽에 거미 줄 거미가 장난 아니에요.
안녕, 여기 카메라 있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한번 가봅시다. 오, 여기 문이 하나 있다. 여기 돌멩이 있는데? 오, 와, 와, 와. 여기 너무 으시시해요. <laughs> 장난 아닌데? 여기 보면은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상한 글자도 벽에 막 있고, 어, 여기 뭐 있어요. 이거 뭐 푸는 것 같은데 이거 풀어서 뭐 나가는 것 같고. 자, 또 봅시다. 여기는 이상한 상자들이 있는데 여기 카메라 있거든요. 이거 뭐 있나? 아니, 아 이거 그냥 내가 쓰면 되겠다. 요걸로 이제 카메라를 바꿀게요. 요거, 요거 써야지. 요게 화질이 또 좋다. 원래 쓰던 이 카메라는 세워놓고, 자, 여기 놔두고, 자, 후레쉬 안 켜지나? 오, 됐다. 자, 좀 어둡기 때문에 후레쉬를 켜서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상자들이 있는데 요거 한번 또 다 열어봐야지. 오, 이상하다. 이게 상자가 이거는 엄청 먼지가 있는데 이거는 먼지가 좀 덜해요.
Wow.
잠시만, 요거부터 열어볼까? 이게 어, 뭐야? 어, 잠시만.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마네킹이네. 아, 이게 안전훈련 같은 거 할 때 쓰는 마네킹 같은 게 있고. 자, 일단 나갑시다. 여기 무서우니까. 와, 여기도 문이 있는데, 와, 대박. 여기 자동차 폐차된 게 있습니다. 장난 아닌데? 여기도, 아, 여긴 아예 창문이 막혀 있어, 막혀 있어. 그리고 이런 나무 같은 거랑 이상한 것들이 있고. 이거 다 열어볼까요? 그러면 하나씩? 다 열어봐야겠다. 잠시만. 안 열어보고도 뭔가 느낌이 올 것 같은데? 야, 여기 대장이라고 써져 있어. 이게 대장 건가? 안에 아무것도 없어.
하나씩 다 열어볼까요? 그냥? 오! 노트북 나왔습니다. 노트북. 자, 노트북 여기 놔두고. 자, 켜지나? 안 켜지나? 오! 아, 이 또 비밀번호 쳐라는 것 같은데 또 비밀번호는 허팝 아닐까? H E O P O P. 아니네. 암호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어, 뭐야? 이번에 힌트가 나왔는데 귀를 기울여봐. 그대로 쓸까? 귀를 기울여봐. 아닌데? Ear, 영어 E A R. 아닌데? 귀를 기울여봐. 자, 후레쉬 가지고 찾아보자. 야, 여기 대박이다. 와. 자, 와. 오! 여기 문인데? 자, 문. 아, 문, 문, 문 잠겨있어. 안, 안 열려, 안 열려. 그게 꽃 펼쳐놨네. 와, 이쪽으로는 나갈 수가 없어요. 이야, 보이시죠? 대박. 천장이 뚫려 있는데 아까 저 위에 허팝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렇게 내려다 봤었는데 뭐지 이거? A B C D E F G.
H I J K W X Y Z 이렇게 있고.
어. 아, 이거 아까 노트북에 귀를 기울여봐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면은 귀를 기울여봐. 그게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잠시만, 이거 보면은 약간 모스부호 아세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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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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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약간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지? 아, 재생 버튼 이거 눌러야 되나? 오, 맞다, 맞다. 이거 모스부호네. 아, 잠시만, 근데 이거 바, 받았어야 돼, 받았어야 돼. 위에 그, 그 뭐지, 그 쓰는 거 있었잖아요. 위에 쓰는 거 가지고 올게요.
야, 흥미진진하다, 흥미진진하다. 잘 만들었네, 잘 만들어놨어.
야, 그렇지. 이거 가지고 가야 돼. 이게 필요해, 이게. 자, 가자, 가자.
이런 장소는 도대체 어디서 구한 거지? 와, 대한민국에 이런 장소가 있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자, 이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허팝이 왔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재생 버튼. 자, 빠르게. 따따다, 따따다, 따따다다, 따따다다, 따다따다, 따, 따다다다. 어? 그 끝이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뜨뜻. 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뜨뜨뜨뜨. 됐어, 됐어, 됐어. 자, 첫 번째 빼고는 다 완벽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다시 풀어봅시다.
자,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숨었나?
어디 숨었네? N. 하나 더 하면 K거든요. N 아니면 K인 거고, 가로점, 점, 가로점, R. 긴 거 세 개. 오, 있다. 오! 긴 거 점, 점, 점 봤던 것 같은데, 그렇지. B. 그냥 긴 거 하나. 그렇지. T. 긴 거 점, 긴 거 점 어딨지? C. 마지막 긴 거, 긴 거, 점, 긴 거. Q. 아까도 찾았었죠? Q. 자, 이겁니다.
이번에 완벽해, 완벽해. 아주 퍼펙트 할 거야.
암호에.
N R O B T C T Q.
아, 아닌데.
자, 그러면 K로 갈까? K R O B T C T Q.
오! 아니래요. 암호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상한데? 내가 보기에 이거는 문제 좀 풀기 어렵게 만들어 놨어, 이거는. 자, 다시 한번 풀어봅시다. R, N, O, J, T, G, T. 마지막 Q 그대로인데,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와, 이거 안 되면은 힌트 써야겠다, 진짜.
R N O J T C T Q.
P, R, O, J, E 아니면 T. 어, 맞네. 이거 프로젝트네요. 자, 이제 단어가 나왔어. 와, 대박, 대박, 대박.
P R O J E C T.
아, 암호가 올바르지 않아. 잠시만, 프로젝트 맞는데? 어, 하나 더 있네? 잠시만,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떠떠떠떠 떠떠떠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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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프로젝트 Z.
P R O Z E C T Z.
제발. 오! 와, 와, 이거 드디어, 드디어. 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이거 두 개 있거든요. 기사 스크랩. 이거 뭐지? 오! 허팝 뉴스 기사인데 생명은 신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것? 무슨 소리지? 생명을 되살리는 꿈을 이룬 이창경 수석연구원 실시간 뉴스.
허팝 방탈출 허팝 구독, 구독, 좋아요. 어둠이 귀여워.
연구원 몸속에서 대량의 당근이 발견돼요. 뭐야, 당근? 자, 한번 기사를 읽어봅시다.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생명공학자 이창경 수석연구원이 발언한 내용이 유엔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현재 첨단 생명공학을 활용해 인류 삶의 질 향상이라는 미션을 실행하기 위해 최전방에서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안전성과 경제성을 확보하여 차별화된 영생의 실마리를 발견했다고 외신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다. 뭔가 이거를 해가지고 사람이 더 오래 살 수 있나? 뭐 어쨌든 뭔가 있나 본데, 어쨌든 그 옆에 있는데 이거는 또 뭐지? 오!
프로젝트 Z, 아까 그건가 보다. 피디에프 파일인데, 아, 비밀번호가 잠겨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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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가 있다, 뭔가가 있다. 큐 에이치 디 케이 에스 제트 케이 이 엠이잖아요. 키보드로 보면은 Q H D K S Z K E M. 보안카드. 보안카드를 찾아야 되나? 보안카드가 어디 있나? 여기 있나? 이거 다 열어볼까요? 뭔가 보안카드에 비밀번호가 있는 것 같은데?
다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아까 이거 다 열었을 수도 있는데 다 안 열었단 말이죠, 제가.
없어, 없어. 자, 여기 방 가봅시다. 보안카드. 어, 뭐야? 여기 빈 프로젝트 있거든요? 요거 나중에 뭔가 연결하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모르겠고, 근데 보안카드가 있어야 되죠. 빈 프로젝트가 나중에 어떻게 또 쓰는 것 같고. 어, 잠시만. 저 방 안 갔네? 안녕? 안녕, 안녕? 어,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안카드 없는데? 어, 어, 이거 뭔가 종이가 오래되지 않은, 찾았다. 안전 생명 지켜주는 마네킹이 가지고 있었어. 코드 넘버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넘버 보면은 뒤에 공육공사 있는 걸 봐서 이거 최근에 만들어진 카드가 맞아요. 이거는 여기 원래 있던 게 아닌 것 같아요. 잠시만, 어떻게 푸는 거지? 자, 이거 찾기는 찾았는데 비밀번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넘버가 있네요. 삼십팔. 삼십팔이 없는데? 잠시만, 삼십팔 없는데? 아, 이 파란 색깔 말고 그냥 여기 삼십팔인가? 삼십팔이 일이네요. 사십구, 구, 육이 사네요. 사는 칠. 자, 그러면 정답은 일구사칠인데 엔터. 그렇지, 풀었어, 풀었어. 와. 어, 이거 아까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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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겹치는데 잠시만. 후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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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오자. 잠시만, 이 밖에가 문인 것 같아요. 아, 밖에 여기 빛 보이죠? 빛. 그래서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프로젝트 Z라고 되어 있고 이오육구 일삼 십칠 칠팔구오 구십 십칠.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이게 여기 이게 빈 프로젝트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컴퓨터 노트북에 연결하고, 아, 이거를 일로 쏘면 되겠다. 맞죠? 어, 잠시만. 이게 이건가? 오, 아, 이게 이거 놔두는 위치구나. 됐어, 됐어. 자, 이제 자, 이거 해가지고 풀면 되나 보다. 자, 빨리 빨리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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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오, 켜졌다, 켜졌다. 오, 됐다.
떴다, 떴다, 떴다. 화면이 떴습니다. 돌멩이로 이거를 고정시키자, 고정시키자. 됐다. 야, 완벽하게 맞췄어. 이게 보니까 가로 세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들어가는 건데 가로 세로 똑같은 숫자는 하나씩만 들어가게끔 해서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이거 풀려면은 펜이랑 이거 지우는 거 이런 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펜 안 주나요?
펜은 필요 없다.
무슨 말이지? 펜이 필요 없다고? 어, 잠시만, 이거 보면은 이게 가로 세로 숫자 넣어가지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여기 구, 여기 구, 그러니까 한 줄에 구가 두 개 있어요. 이게 이렇게 푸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푸는 거지? 이게 마지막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E X I T 있거든요. 잠시만, 이거 포스트잇이 있는데? 보면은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 밑에서 위로. 무슨 말이지? 이, 오, 육, 구? 이. 이 하나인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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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너무 많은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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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육이 여기 딱 하나 있어. 육은 여기 하나 있거든요. 오! 이, 오, 육, 구. 아, 그래. 이게 펜이 필요 없는 이유가 이거네. 이, 오, 육, 구, 십, 일, 삼, 십칠, 이, 칠, 팔, 구, 오, 사, 구, 일, 십칠, 구, 일, 공, 이, 사, 구. 맞죠? 오호호호호호호호. 오호호호호호호호. 이게 문이다. 와. 아, 낮에 왔는데 밤이라니. 야, 어쨌든 허팝이 성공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야, 허팝 성공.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이거? 저 사람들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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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어, 여기 버튼 없나? 어, 있다. 어, 다 낀다, 다 낀다. 어, 오, 오, 뭐야? 어, 뭐야 이 사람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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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